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봉주 목사입니다. 성도님들 지금 댁에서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식사는 하셨어요? 오늘이 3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3시 20분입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아니, 저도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앞으로 성도님들 무료하실까봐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이렇게 동영상으로 성도님들을 만나 뵈려고 합니다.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떠올랐던 어떤 생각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영감, 그런 감동, 또 성경에 관한 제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 성도님들과 매주 이렇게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도님들 좋으시죠? 괜찮으시죠? 봐주실 거죠? 네, 그러시리라고 믿습니다. 먼저 제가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이제 앞으로 만날 때마다 성도님들하고 같이 구호를 외쳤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금요일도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제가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회 때도 아마 설교 담당하시는 목사님들께서 구호를 외치시면서 말씀을 나누기 시작하실 거예요. 제가 가르쳐드린 구호 기억나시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기억하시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2주 전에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다른 무엇보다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라고 제가 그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정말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십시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쌓였습니다. 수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 빨리 백신이 개발되게 해주세요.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제를 개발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제목도 하나님께 아뢰어 드려야 되고, 또 빨리 바이러스 확산이 막아져서 이 바이러스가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게끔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어디 그것뿐입니까? 지금 우리가 걱정하는 부분이 사실은 바이러스 그 자체보다는 경제적인 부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경제, 지금 저희 직장과 사업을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먹고 살 것이 부족한데 또 정부에서 또 경기 부양책으로 또 보조금도 보내주고, 또 우리도 이 시기를 잘 규모 있게 돈을 재정을 써서 잘 굶지 않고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해야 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우리에게 기도할 시간적인 여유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때만큼 우리가 시간이 많은 적이 언제 있었습니까? 일하랴, 가정 챙기랴, 자녀들 돌보랴, 얼마나 시간이 부족했습니까? 때로는 그 사이에 취미생활도 해야 됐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아둥바둥 시간을 아주 타이트하게 살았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시간들 가운데 시간의 여유가 참 많이 생겼습니다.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쩌면 우리에게 이런 시간을 주신 것은 제발 너희들이 이제 내게 돌아와서 내게 무릎을 꿇고 내게 기도하고 나와 함께 교제하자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주신 그런 허락하신 시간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교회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제가 담임 목사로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을 무렵 한창 바쁠 때였습니다. 정신이 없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오후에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본당에서 아무도 없는 그런 시간에 본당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성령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성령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봉주야, 너 지금까지 왜 나를 찾지 않았니? 내가 너를 기다렸단다. 네가 다시 와서 나를 찾아주고 내 이름을 불러주고 나와 함께 교제하기를 원했단다. 왜 이제야 왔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 음성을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이려고 노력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목회한다는 핑계로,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근데 참 애절하게 많이 울었습니다. 하나님께 너무 죄송해서 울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어쩌면 하나님께서 나는 너를 원한다. 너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나는 너 자신을 원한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너가 내게 기도하러 나올 때에 너와 함께 서로 영으로 교제하기 원한다. 그것이 전부다. 난 너의 사랑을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생긴 이 시간의 여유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십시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도의 시간, 이 여유의 시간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제부터 우리 감사린 교회의 모든 교역자들은 오후 2시부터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1시간 동안 교회 예배당에서 각자 흩어져서 통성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4일 동안 2시에서 3시까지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오후 2시에서 3시까지 시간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그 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 시간에 기도하면 우리가 모두 기도로 하나로 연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신앙으로 다시 돌아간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실 것입니다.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에 열정과 열심이 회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